안녕하세요. 매기는 녀석들의 솔솔 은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매기는 녀석들에서 방문했던 빕스에 와 있습니다. 와, 여기는 빕스 목동 4일타워점인데요. 지금 전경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늘부터, 그러니까 1월 31일부터 딸기 퍼레이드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바로 당일 방문을 해봤습니다. 메뉴가 다 있다는 평일 디너로 지금 저는 방문을 했고요. 이번에는 어떤 메뉴들이 또 추가가 됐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저랑 가보시죠. Go go! 짜란! 제가 아주 알차고 꽉꽉 채워가지고 <laughs> 가져와 봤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디너라 그런지 메뉴가 좀 되게 다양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리를 미리 예약해서 그런지 디너 맞춰가지고 와서 그런지 진짜 좋은 자리를 주셨어요. 앞에 지금 엄청 넓은 전경이 펼쳐져 있고 공항이 여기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비행기가 계속 떠요. 날씨 좋은 날에는 노을이 진짜 멋지게 지는 모습을 보면서 식사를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트 장소로 아주 딱일 것 같아요. 저는 뷔페에 오면은 샐러드부터 시작을 하는 쪽이에요. 왜냐면은 너무 배고프면 뭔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샐러드로 조금 이렇게 아래를 다져놓고 본격적으로 맛있는 걸 먹도록 합니다. 이 샐러드에 vegetarian 분들을 위한 콩고기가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런 세심한 배려들이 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진짜 고기를 좋아하는 걸로.
조금 스팀기에다가 놔뒀으면 좋겠다. 지금 엄청 차가워요. 짭조름하니 맛있습니다. 좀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다음으로는 짠! 엄청 맛있어. 오, 매워요. 매콤한 양념이 겉에 발라져 있고, 저는 원래 새우 껍질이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껍질이랑 같이 먹어도 되게 부드러운데요? 맛있고요. 저 학교 다닐 때는 감자 진짜 유명했거든요. 빕스에 가면 꼭 먹어야 된다고. 바삭바삭하면서도 달콤하고 그런 맛이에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뭔가 이거보다 좀 더 바삭했던 것 같거든요? 눅눅하니? 근데 여전히 맛은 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한 홍립. 먹음직스럽게 있어가지고 궁금했어요. 원래 이렇게 질긴 건가? 진해에만 나오는 메뉴인데 너무 질겨서 목 넘김이 힘든데요? <laughs> 그리고 딸기 퍼레이드 place가 약 두 곳 정도 돼요. 한 곳은 디저트가 막 몰려있고 또 다른 한 곳도 디저트가 있는데 거기에 와인과 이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술을 못 마시는 분들도 마실 수 있는 금귤 모히또와 딸기 모히또가 같이 있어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오늘 또 딸기 퍼레이드를 온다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맞춰 입었는데 여러분 저와 함께 짠하시죠. 짠! <laughs> 이거 애들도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애들이 먹으면 진짜 좋아할 맛인데? 되게 달달하고 애기들 치약 맛. 얼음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좀 미지근한 상태인데 얼음을 조금 이따가 넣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라자냐를 진짜 좋아해요. 익숙한 맛이에요. 평소 즐겨 먹는 라자냐 맛. 라자냐는 사실 치즈가 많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라자냐도 사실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는데 그래서 뜨자마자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토마토 소스를 듬뿍 얹어가지고 먹으면 풍미가 가득한 라자냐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로제 크림 파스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떠와봤거든요.
눈 감고 먹으면 로젠지 모를 것 같아요.
맛이 안 진하고 연해요. 아니면 내가 앞에 너무 맛이 진한 것들을 먹었나? 지금 이 접시에서는 아까 그 양념된 새우가 제일 맛있었어요. 다음 접시는 빕스가 또 훈제 연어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훈제 연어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훈제 연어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위에 있는 소스가 코끝을 찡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데 타르타르 소스보다는 좀 더 상큼하고 톡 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굴 튀김.
소리 들리세요? 엄청 바삭해요. 그리고 왜 굴 잘못 먹으면 좀 비리잖아요. 하나도 안 비려서 굴 뭔가 좀 비려서 무섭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 드셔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안 비리고 조금 더 튀김 맛이 강해요. 이건 치킨 가라아게 같아요. <laughs> 이거 위에 뿌려진 거 진짜 옛날 양념 치킨 맛이다. 저는 근데 오히려 굴튀김이 되게 바삭바삭해가지고 되게 새로운 것 같아요. 크림 파스타는 과연 어떨지. 일단 로제 파스타는 면이 두꺼웠거든요. 크림 파스타는 그냥 일반 파스타 면인데 로제 파스타보다는 맛이 조금 더 잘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상황님이 전에 먹었을 때 되게 맛있다고 그러셨는데 오, 진짜 맛있어요. 상황님은 제가 봤을 때 바질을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바질의 향이 진짜 잘 배어 있거든요. 나오자마자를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얼마 안 남아있을 때 가지고 와가지고 굳었는데 그럼에도 맛있어요. 식어도 맛있는 피자예요. 그리고 피자는 전 중요한 게 이 끝까지 맛있어야 된다. 근데 그러려면 아예 끝까지 바삭해 버리든지 끝에 뭐가 들어있든지 약간 이런 걸 선호하는데 이건 끝까지 바삭한 그런 피자예요. 바삭바삭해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판에서는 지금 이거 피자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 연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훈제 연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굴튀김이 진짜 새롭고 바삭바삭하고 맛있었어요. 로봇이 만들어준 쌀국수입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뜨끈뜨끈할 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추운 날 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은 온몸을 싹 녹여줄 그런 맛이고요. 일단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아무래도 로봇은 모두의 입맛을 맞춰야 하니까 국물도 딱 이렇게 정량으로 나오다 보니까 재료를 풀 때 너무 욕심내서 하다 보면은 뭔가 그 양이 안 맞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면이나 뭐 채소나 이런 것들도 딱 적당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거 국물은 진짜 꼭 드셔봐야 돼요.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진짜 겁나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고 냉모밀도 제가 한번 퍼왔거든요. 이건 살얼음이 동동 떠있는 냉모밀입니다.
맛있다. 빕스 약간 육수 내는 거 잘하네. <laughs> 와, 진짜 시원하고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리고 이게 중간에 딱 먹으니까 속을 정리해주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이제 또 열심히 다시 시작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전 접시에서 먹었던 것 중에 피자 진짜 맛있었거든요. 도는데 피자가 막 방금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어요. 저는 여기 다시 오면 이거 진짜 꼭 먹을 것 같아요. 메뉴들 중에 top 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저는 근데 바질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또 맛있었던 것 중에 이거 새우 크래미 어떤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게맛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드셔야 돼요. <laughs> 안에 맛살이 진짜 가득 들어있고 이 씹히는 식감이 대박입니다. 근데 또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오이가 잔뜩 들어있어요. 에그 슈림프 볶음밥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에그 슈림프 볶음밥은 계란이 스크램블 에그처럼 이렇게 뿌려져 있는데 계란을 적절하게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씹는 식감이 아주 좋네요. 와, 그리고 저는 이거 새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발라져 있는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되게 매콤하고 이 매운 양념이랑 이 안에 흰살 새우가 너무 적절하게 섞여가지고 그 맛을 이뤄내는 것 같아요. 얼음 꼭 넣어 드세요. <laughs> 이제 간이 좀 맞네. 아까는 조금 달았거든요. 스프를 퍼와봤어요. 머쉬룸 스프였는데 진해요.
찌는데 그 하얀 색깔 콘스프도 놓아주시는 거 어때요? <laughs>
마늘 바게트 빵이 맞는데 생각보다 뭉툭해가지고 바삭하지가 않네. 매콤해요. 전형적인 한국인 떡볶이 고추장 베이스의 양념, 포장마차 가면은 있는 약간 그런 맛이고, 떡은 제가 봤을 때 진짜 밀떡인 것 같아요. 진짜 쫀쫀해요. <laughs> 쫀득쫀득하고 먹다가 조금 느끼하거나 뭔가 새롭게 리프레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떡볶이도 추천드립니다. 이거랑 볶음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 소스 밥에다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딸기 파티가 열렸습니다. 와! 딸기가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게 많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생딸기를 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는 디저트가 되게 다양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딸기는 또 이렇게 겨울에 먹을 수 있는 제철 과일이잖아요. 그 딸기를 여기서 실컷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 생딸기 먼저 먹어볼게요. 얼마나 달콤한 딸기를 가져왔을지. 진짜 맛있다. 원래 과일은 너무 크지 않은 것들이 달다 그러잖아요. 진짜 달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죠? 그 초코 퐁듀가 있었잖아요. 초코 퐁듀에 이렇게 딸기를 <laughs> 조금 적셔왔는데 <laughs> 진짜 달아. 근데 딸기가 달아가지고 와, 그 단맛을 안 잊어버려요. 레몬 크림 생딸기 타르트입니다. 버터 가득한 타르트 위에 생딸기와 레몬 크림이 여기에 있나 봐요. 이렇게. 상큼하긴 한데 레몬 크림의 맛이 막 강하지는 않아요. 되게 달달한 타르트? 크림도 부드럽고 딸기도 부드럽고 잼도 부드러운데 거기에 바삭한 타르트가 있어가지고 식감적으로도 되게 조화롭고 좋은 것 같아요. 금귤 모히또는 딸기보다는 맛이 연한 기분? 그냥 상큼하고 좋네요. 다음은 생딸기 더블 프로마주 케이크. 와, 이건 생딸기 하나 먹어줘야 돼요. 맨 아래에 있는 게 치즈케이크고 그 위에 있는 게 크림치즈였어요. 위에 생딸기가 이렇게 얹어져 있는데 진짜 그 크림치즈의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는, 크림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먹으면 그 부드러운 디저트의 대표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만약에 다시 먹으면 딸기 하나 큰 거 얹어가지고 같이 먹을 것 같아요. 그럼 조금 조합이 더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생딸기 우유크림 케이크. 역시 딸기는 생크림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짠! 와, 진짜 맛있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 빵이 진짜 부드러워요. 근데 크림은 약간 미끈미끈한 느낌? 근데 빵은 진짜 진짜 부드럽고 생각보다 엄청 달지는 않아요. 부드러운 게 더 많이 큰 느낌? 생딸기 포레 누아르 케이크. 그거 생각나요. 투썸 케이크. 그냥 조합이 비슷해서 그런가? 코코아 크림 느낌이고 핫초코를 케이크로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 달아요. 단데 여기 케이크 빵들이 대체적으로 되게 촉촉해요. 그래가지고 엄청 부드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푸딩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해도 안 넘어져.
정말 진하다. 그러니까 치즈 무스를 엄청 푸딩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맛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는 푸딩? 근데 이건 오히려 잼이 없으면 아쉬웠을 것 같아요. 잼이 있어서 더 맛있고 향긋하고 상큼한 맛도 있으면서 부드럽고 크림만 먹었을 때는 말랑카우 맛 나요. 맛있어요. 이것도 평일 디너와 주말에만 제공되는 생딸기 치즈 팝 파르페. 와, 여기 뭐가 들어있어요. 파인애플도 있고 안에 젤리가 같이 뭔가 섞여있는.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젤리 있고 과일 있고 위에 여기는 치즈케이크를 얹은 거래요. 그래가지고 아까 저희가 먹었던 그 치즈케이크가 위에 올려져 있고 아래는 또 젤리가 있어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 식감을 내는 파르페였습니다. 생딸기 리코타 샐러드예요. 리코타 치즈가 진짜 있고, 근데 보통 리코타 치즈는 토마토랑 같이 먹잖아요. 저 딸기랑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위에 딸기 소스 같은 걸 같이 뿌려가지고 먹는데, 근데 리코타 치즈에 오리엔탈 소스가 발라져 있어가지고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산딸기 같은 마이구미 같이 생긴, 정말 십니다. 식감은 맛있어요. 아우, 저 생딸기 바질 브루스케타. 이 아래가 빵같이 생겼는데 뭔가 치즈가 콕콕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아니, 아래 빵 같지가 않아요. 뭔가 만졌을 때는 되게 딱딱했거든요? 근데 씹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안에 치즈가 뭔가 박혀있는 것 같은데 진짜 처음 먹어본 맛을 내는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딱딱해 보여요. 근데 여기가 갑자기 씹을 때는 부드러운 느낌? 치즈가 근데 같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야심차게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위에 생크림이랑 딸기잼 그리고 생딸기를 얹어서 마지막으로 초코 시럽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얼마나 맛있을지. 와우. 오. 이게 무슨 맛이지? 뭔가 이게 내가 마음에 드는 것들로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큰 메리트 아닐까요? 저는 딸기잼을 일단 너무 많이 발랐어요. 근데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런 와플 맛이 아닌데 저희가 뭔가 와플 반죽을 조금 얇게 만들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와플에 대한 맛은 조금 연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나 재료가 많지만 그 소스들을 조금만 바르고 생딸기를 위에 얹어가지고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초코 퐁듀 있잖아요. 그 소스 맛이 되게 맛있어서 그거를 한쪽 면에는 그 초코 소스를 발라가지고 굳혀서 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다. 초코 와플, 뭔가 와플 대학에서 파는 그런 와플의 비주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일단 이거는 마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부르게 빕스의 딸기 퍼레이드를 즐겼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이 야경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저처럼 디너 시간에 4시에 맞춰서 오셔가지고 노을도 보고 야경도 보고 이런 시간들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딱 최적의 시간인 것 같고 흰딸기부터 맛있는 달콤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어서 더없이 좋았습니다. 여기서 빕스 할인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G마켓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스트로베리 퍼레이드 90% 할인권을 판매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15,000원권을 1,500원에 살 수 있는 할인권인데요. 이 할인권은 오늘 딸기 퍼레이드가 시작되는 1월 31일부터 2023년 3월 19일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전국 빕스 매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5만 원 이상 주문했을 때 한 장을 쓸 수 있어요. 10만 원을 주문했으면 두 장을 쓸 수 있겠죠? 근데 총 사용 장수가 한 테이블당 두 장이에요. 최대 두 장. 이거는 G마켓에 들어가면 자세히 보실 수 있고, 저 또한 이 쿠폰을 사용해가지고 오늘 결제를 했습니다. 통신사 제휴까지 할인해가지고 할인을 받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이 팁 꼭 놓치지 말고 할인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추운 겨울이 다 가기 전에 빨갛고 달콤하고 맛있는 이 딸기를 즐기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